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변호사 장현정입니다. 개인회생을 할 때 골든타임을 놓치면 회생하더라도 다른 불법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요. 일 금융권, 이 금융권에서 대출이 안 되고 대부업체에서도 대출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채무조정제도를 이용해서 개인회생, 개인파산, 워크아웃 등으로 가셔야 하는데 이렇게 개인회생 타이밍을 놓치고 불법 사금융을 이용하셔서 불법 채권 추심으로 인해 피해를 입으시는 너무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어요. 요즘 불법 사금융업자의 접근 채널이 전화, 문자 메시지에서 에스엔에스로 전환이 많이 되다 보니까 에스엔에스 불법 추심에 대한 피해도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최근에 관련 뉴스가 있어서 살펴보면 금융감독원이 주식회사 카카오와 공동으로 불법 사금융업자의 카톡 계정 이용 중지 방안을 마련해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부터 시행되었어요. 신고 대상인 불법 채권 추심 유형 대상을 살펴볼게요. 첫째, 채무자 또는 관계인에게 욕설 등 협박을 하는 경우, 반복적으로 연락하거나 야간에 연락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명백하게 불법 채권 추심 행위여서 신고할 수 있어요. 둘째, 채무자가 아닌 제삼자에게 채무 사실을 알리거나 채무를 대신 변제할 것을 요구하는 행위인데요. 채무자의 아버지에게 채무 사실을 알리거나 채무자의 누나에게 채무를 대리 변제할 것을 요구하거나 이런 것들 다 불법인 거죠. 이런 경우 전부 불법 채권 추심 행위여서 신고할 수 있으세요. 셋째, 불법 사금융업자가 카카오톡으로 차용증 등을 요구하면서 금전을 대부하는 행위도 불법 대부행위여서 신고 대상이에요. 그럼 카카오톡을 어떻게 신고할 수 있을까요? 카카오톡 어플 내에서 신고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 우선 친구 프로필 맨 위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를 클릭해서 친구 삭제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채팅창 오른쪽 상단에 신고를 클릭하고 불법 상품 서비스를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불법 채권 추심 행위를 확인한 다음에 접수하기를 클릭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 불법 추심을 하던 카톡 계정은 이용 중지가 되고 더 이상 해당 계정으로 인한 피해는 최소한 막을 수 있는 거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불법 사금융을 찾기보다는 개인회생 또는 파산을 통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 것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든 자금을 마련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더 큰 어려움을 겪는 안타까운 경우가 많이들 생기시거든요. 지금 개인회생을 할지 아니면 조금 더 노력을 할지 고민하고 있다면 꼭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되세요. 개인회생, 개인파산, 신용회복위원회 워크아웃 등 다양한 채무조정 제도가 있는데 적절한 타이밍에 이용해야 개인적인 피해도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지, 골든타임을 놓치면 회생파산을 하더라도 다른 불법으로 인한 피해를 입으실 수 있어서 하루빨리 좀 더 현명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에스엔에스 카톡으로 불법 채권 추심을 당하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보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법률사무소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신청부터 면책 결정을 받을 수 있는 날까지 꼼꼼하게 의뢰인분들의 더 나은 결정을 위해서 도와드리니까요. 혹시 나도 개인회생, 개인 파산이 가능할까 궁금하셨던 분들 망설이지 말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현정티비의 장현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